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선고, 이혼 피고 의뢰인 재산분할 사십칠 퍼센트, 위자료 백 퍼센트, 양육비 칠십 퍼센트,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의뢰인은 직업군인으로 혼인기간 동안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며 부부 공동재산의 대부분을 형성해왔으나 원고는 위자료 삼천만 원, 재산분할 약 이억 원, 양육비 월 이백만 원을 지급하라며 이혼 소송을 제기해온 혼인생활 내내 피고가 생계와 재산 형성에 실질적으로 기여해왔다는 점을 증명. 원고 측이 군인연금까지 분할 대상으로 삼으려 했으나 연금의 성격과 법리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분할권 포기를 유도함. 공동명의 아파트에 대해 원고는 즉시 매각을 요구했으나 양육 환경을 근거로 매각 시기를 내년으로 유예하는 합의 도출. 재산 분할 청구 약 이억 원 중 일억 원만 지급하기로 조정, 약 구천만 원 사십칠 퍼센트 방어에 성공. 위자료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전액 백 퍼센트 방어하며 피고가 원고에게 위자료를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조정 성립. 양육비 역시 원고가 주장한 월 이백만 원에서 월 육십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감액하며 의뢰인의 장래 부담을 대폭 경감함. 이혼 소송에서 재산 분할, 양육비, 위자료 전부를 전략적으로 방어하며 실질 부담을 절반 이상 줄여낸 완벽한 성공 사례. 특히 군인연금 및 의뢰인이 거주할 집 문제에서 의뢰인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낸 사례임.